안녕하세요. 물고기장수입니다. 2025년 11월 25일이고요. 오늘은 화요일입니다. 오늘도 안강망배들, 유자망배들 많이 들어왔어요. 어제는 10,000상자가 넘었는데 오늘은 9,000상자가 넘게 들어와 있네요. 한 1,000상자 정도 차이 나는, 1,000상자까지는 아니고 몇백 상자 차이 나는데 오늘도 엄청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네, 역시 오늘도 뭐 갈치, 병어가 좀 많이 들어와 있고요. 오늘은 곳곳에 바라조기도 좀 보이고 있어요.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안강망배 요새 바라조기가 많이 안 보였었는데 오늘은 배 한 척은 또 이렇게 많이 잡아왔네요. 많이 잡아왔고 이쪽 배도 평소보다는 많이 잡아왔습니다. 역시 병어들도 작은 사이즈의 자랭이 병어들이 많고요. 갈치들도 큰 사이즈보다는 풀치들이 훨씬 많게 들어오고 있습니다. 지금 갈치가 큰 사이즈가 없다 보니까 큰 사이즈의 갈치들이 제가 생각했던 기준치보다는 좀 작은 것 같아요. 좀 작은 것 같고 지금 큰 사이즈가 워낙 없다 보니 가격대는 훨씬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갈치를 요즘 계속해서 문의가 많으신데 준비를 못하고 있어요. 준비를 못하고 있고 풀치는 <clears throat> 지난 시즌에 김장 시즌 비교했을 때보다는 저렴해요. 저렴한데 사이즈가 그때보다는 좀 더 작은 것 같아요. 좀 더 작은 것 같고 가격은 작년에는 10만원이 훌쩍 넘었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뭐 9만원에서 10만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상어도 좀 나와 있고요. 갑오징어도 좀 보이고 있고, 그리고 곳곳에 또 참돔이 좀 나오는데 참돔이 지금 조금 가격대가 조금 높더라고요. 양이 많지 않고 또 가정에서 좀 드시기 좋은 조금 한 30mm 정도의 사이즈들은 많지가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가격대가 좀 비쌉니다. 여기 뭐 방어도 보이고 수조기, 삼치, 성대, 간재미 다양하게 보이고 있습니다. 이쪽도 뭐 꽃게도 보이고 장어도 보이고요. 민어통치도 좀 나와 있어요. 지금 이제 겨울 시즌에는 아무래도 잡어들이 많이 들어오는 시즌입니다. 전체적으로 양도 많이 늘어나는 시즌이고요. 겨울이 뭐 1년으로 따지면은 한 70%, 80% 정도는 겨울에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계절 특성을 타서 뭐 여름에만 나오는 거, 봄에만 나오는 거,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전체 양만 놓고 봤을 때는 겨울이 가장 많은 양의 생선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
대하새우도 조금 보이고 있고요. 통치들, 그리고 참돔, 수조기, 백조기 다양하게 있어요. 요즘 뭐 홍어나 장어 같은 것들은 많이 안 나오고 있고, 요즘 이제 근래 들어서 갑오징어가 조금 늘었는데, 어제부터 조금 늘었는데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. 사이즈가 좀 작아요. 저런 거는 1kg에 한 5마리 5마리 정도 올라갈 것 같아요. 조금 작습니다. 크지가 않아요. 기존에 저희가 예전에 했던 거는 뭐 2마리, 3마리 이렇게 됐었는데, 거기에 비하면 사이즈는 작고 가격대는 좀 비싸다고 할 수 있죠. 그때에 비하면. 그때 저희가 또 워낙 저렴하게 판매했었으니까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유자망배들도 오늘 많이 들어왔어요. 또 어제와 마찬가지로 많이 들어왔고, 오늘도 조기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. 근데 파조기가 요즘 근래 계속 말씀드리지만 파조기가 지금 사이즈가 좀 작아요. 저희가 준비하던 파조기들이 좀 작아요. 이제 큰 파조기들을 따로 이렇게 다 빼가지고 따로 팔아요. 파조기 상태가 좀 좋다 보니까 이제 살이 좀 탱탱해지다 보니까 평소에 비해서 작은 것들이 상처가 많이 나고 큰 것들은 상처가 적게 나다 보니까 이렇게 큰 사이즈들을 많이 다 빼버렸어요. 그래서 작은 사이즈들이 대부분이고 가격대는 계속해서 올라가고, 그래서 지금 준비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정품 조기들도 여전히 가격대는 고공행진 중이고요. 지금 요 근래 들어서는 그래도 조기가 조금씩 조금씩 양은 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작년이나 재작년 몇 해 동안은 진짜 조기가 너무 없어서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 건 상상도 못 했었거든요. 이 위판장 이쪽으로 옮기고 나서는 올해가 가장 많지 않나 싶네요. 조기가. 이쪽은 그래도 좀 평균적인데, 저는 이제 좀 평균 이상 되는 걸 좀 찾아야 되는데 그런 게 많지가 않아요. 없어요, 거의. 그래서 지금 조기 준비하는데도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네, 오늘도 역시 어제는 조금 날씨가 조금 포근했던 것 같아요. 그래도 겨울 날씨니까 따뜻하진 않겠죠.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